안녕하세요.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입니다. 이번에 만나보실 차량은요, 도요타 프리우스 모델이고요. 이 차량은 이천십팔 년식 주행거리는 팔만 육천 킬로미터입니다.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이고요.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볼게요. 먼저 전면 유리입니다. 보시면은 스톤 칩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저공해 자동차로 각종 감면 혜택도 받을 수 있습니다. 이어서 본넷 보시면 네, 스크래치 보이지 않고요. 범퍼 쪽도 역시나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상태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운전석 앞쪽 휠 살펴볼게요. 림 끝쪽 생활기스 있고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육 점 일삼 밀리미터로 칠십오 퍼센트 이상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사이드미러 볼게요. 보시면 컨디션 양호하고요. 도어 쪽 쭉 보겠습니다. 이제 보고 있는 쪽, 네, 문콕 보이지 않고요. 이어서 뒤쪽 휠 볼게요. 휠 컨디션 괜찮네요. 트레드 측정해 보겠습니다. 제로로 맞췄고요. 신품 팔 밀리미터 기준 육 점 사팔 밀리미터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거 확인했습니다. 측면 볼게요. 테일 램프 깨짐 없습니다. 반대쪽 깨짐 없고요. 후방 센서 있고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살펴보시면 네, 깨끗해 보이고요. 트렁크 열어볼게요. 트렁크 내부 공간 생각보다 넓어서 짐 많이 실릴 것 같고요. 이 열 접어주시면 더 넓게 사용 가능합니다. 이어서 보조석 측면입니다. 뒤쪽 휠이고요. 생활기스 있습니다. 도어 살펴볼게요. 이제 보고 있는 쪽 문콕 보이지 않고요. 사이드미러 컨디션 양호하고요. 보조석 앞쪽 휠 살펴보겠습니다. 휠 컨디션 괜찮네요. 실내 옵션 보러 갈게요. 시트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시트 쪽 네, 손상 보이지 않고요. 브라운 시트 예쁘게 들어가 있고 바닥에 코일 매트 있고요. 여기 옆쪽에 보시면은 열선 시트 버튼으로 운전석 보조석 들어가 있습니다. 탑승해서 시동 걸게요. 계기판 주행거리 팔만 육천사 킬로미터 확인했습니다. 이어서 핸들 볼게요. 블루투스 있고 크루즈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에서부터 살펴볼게요. 하이패스 있고 블랙박스 있습니다. 센터 fascia 볼게요. 에이브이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잘 작동하는 거 확인했습니다. 버튼 시동이고 오토 에어컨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전기차 모드 있고요. 내려와서 보시면 보조키까지 키 두 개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는 또 유에스비랑 옥스 꽂아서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 열로 이동할게요. 이 열 탑승했습니다. 이 열 공간 보시는 것처럼 넓고요. 앞쪽 보시면은 이 열에도 열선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바닥에 포일 매트 있고요. 가죽 컨디션도 한번 살펴보시면 네, 찢김 없이 컨디션 괜찮고요. 가운데 쪽 컵홀더 있습니다. 이제 엔진룸 보러 갈게요. 엔진룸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냉각수 보시면 적정량 있고요. 쭉 볼게요. 현재 보고 있는 쪽 외관상 누유 보이지 않습니다. 하부 점검하기 전에 성능 점검 기록부 보고 올게요. 하부 점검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쭉쭉 보시면 유격 이탈 없습니다. 이어서 반대편 볼게요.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서스펜션 쪽 유격 이탈 없습니다. 그래서 앞쪽으로 이동해서 미션이랑 엔진 볼 차례인데요. 언더커버로 가려 있어서 보여드릴 수 있는 부분이 많지 않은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앞쪽 타이어 볼게요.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습니다. 반대편 타이어 편마모 없고요. 등속 조인트 부트 찢어짐 없네요. 차량 전륜이고요. 하부 점검 마칠게요. 지금까지 도요타 프리우스 모델 살펴봤습니다. 이 차량 엔카 진단받은 완전 무사고의 일 인 소유 차량이었고요. 이 차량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단에 있는 담당자 번호로 연락주세요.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더 빠른 상담 가능하고요. 저희 아차에서는 오 일간 타보고 서비스 진행하니까 직접 타보시고 결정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차원이 다른 중고차 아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